네, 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자, 오늘은 뭐죠? 광석 큐브 점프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제작자는 박노님께서 했고요. 긴 말 없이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아, 긴 말 없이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와, 이거 좋은 말 아니에요? 또 뭐 설명하고 막 그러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 네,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광석 큐브 점프맵 시작해보도록 할 거고요. 제발 모비즌이 안 꺼졌으면 좋겠네요. 곡괭이랑 모비즌이랑 합쳐지면은 방송이 잘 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방금 전에도 고생했는데요. 이때까지 고생한 그 방송 시간 투자한 게 전부 다 날라갔어요. 시간을 그렇게 많이 투자했는데 방송이 다 날라갔네요. 어디로 날라갔을까? 참 슬프죠? 아씨, 여기까지 왔는데요. 자, 이제 저는, 이제 크크님 멤버라고는 할 수 없고요. 이제 매니저 쪽으로 방송을 할 겁니다. 네, 그냥 없이 저 혼자. 제가 아무래도 멀리 살다 보니까 크크님이 갑자기 저보고 네, 멤버를 못할 것 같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말할 게 있네요. 네이버에 대폭발 게임즈 치시면 나옵니다. 대폭발 게임즈에서 실력자를 한 명 모집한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약간 그런 느낌 있죠? 부러운 느낌? 나도 하고 싶은데. 네, 어쨌든 모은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방송이 꺼지기 전에 바로 끝내겠습니다.
대폭발 게임스에 들어가면 제 본명이랑 크크님 본명 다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와우! 여기까지 어렵게 왔는데. 자, 오늘은 되게 빨리 끝날 것 같네요. 아주 아주 간단한 큐브 점프 맵이네요. 오랜만에 점프맵, 저번에도 했었구나. 아, 진짜 저거 왜 튕기냐고. 자, 자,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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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슛! 한 방에 성공한다. 됐어. 성공했구만. 이번에도 한 방에 성공해버리겠어. 헛! 가라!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 죽으면은 안 되구만. 아이야. 아니야. 왜 이러는데 나한테. 왜 이러는데. 이번에 또 튕긴다. 그렇지. 내 말이 맞았죠? 튕겼다가 안 튕겼다가 튕겼다가 안 튕겼다가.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슛! 슛! 봐봐, 안 튕기지? 이번에는 여기 위에서 죽는다. 제 말이 아닌지 맞는지 한번 봐봐. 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이게 저의 최선이에요. 봐봐. 저거 어떻게 해? 저 완전 사기 아니에요, 사기. 완전 초극한? 왜 안 되죠? 자, 드디어 거의 다 왔잖아. 다 왔잖아. 다 왔어. 조금만. 어디야? 더 하면 된다. 조금만 더. 오! 했어! 조금만 더 힘내보란께. 와우. 여기까지 왔네. 조금만 더 힘내보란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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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노프 뜰 뻔해. 이게 무엇이죠?
신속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시 52분. 자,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원하는 건 맨날 똑같죠? 댓글, 구독하기, 좋아요. 그거 3개만 딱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엔드를 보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3개 다 안 하셔도 되니까, 그 중에 하나만 해도 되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꼭 까먹지 않고 방송 끝나고 아니면 지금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엔드구만. 엔드예요, 여러분. 자, 드디어 E, N, D, end입니다. 자, 이때까지 바코의 광석 큐브 점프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채팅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광석 점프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